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이에요. <clears throat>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 네, 다 피셨나요? 네, 칠 장까지 넘어갈 거니까 우리 말씀을 들으시면서 중간에 읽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듣고 순종하는 DNA. 아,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디엔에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 몸에 유전자 정보를 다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화학물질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 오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에 우리 몸이 좀 디엔에이가 되길 바랍니다. 예, 그래서 흔히 말해서 좀 뭐랄까요, 말씀을 듣는 근력? <laughs> 뭐 좀 그걸 좀 키우시길 바라요, 여러분. 물론 이것도 훈련이에요. 갑자기 되는 건 아니죠. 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laughs> 디엔에이 어떤 미, 듣고 순종한 디엔에이가 뭘까? 오늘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좀 묵상하길 바랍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위기가 없죠? <laughs> 예수 믿는 사람 위기 없, 없죠? 아, 있어요, 있어요. 믿는 사람도 있고요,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위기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행동하냐가 다릅니다. 아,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이 여기에 나오는 건데요. 위기가 있습니다. 위기, 우리에게 위기는요, 어떻게 보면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예요. 아, 우리에게 위기가 있을 때 그 믿음을 증명할 수 있는 기회고요. 또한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아주 기회이기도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믿음의 성장이 여러분들 정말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계속 더 성장되기를 바랍니다. 처음 예수, 여러분 예수, 처음 예수 믿을 때 혹시 여러분들 중에 남자 보려고 교회 오신 분 있으십니까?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 친구들, 야 우리 교회 가자, 남자친구 소개시켜줄게, 그런 친구들 많지 않아요? <laughs> 제 주변에 그런 거 많았는데 <laughs> 뭐 여자에서 여자친구 소개시켜준다, 괜찮죠? 좋아요. 처음에 예수 문턱을 그렇게 오는 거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근데 여러분, 십 년이 지나도 그러면 안 돼요. 십 년이 지나도 그러면 안 돼요. 십 년이 지나면 믿음이 달라져야 돼요. 예. 처음에는 어떤 뭐 새가족 뭐 축제한다 그래서 뭐 데리고 와서 뭐 우리 교회에서 뭐 연예인 와가지고 뭐 해? 아, 한번 와봐. 어, 괜찮아요. 그렇게 와서 괜찮아. 근데 그 다음서부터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달라져야 돼요. 음, 믿음은 성장해야 돼요. 예. 위기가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하고 기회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사건이 두 개가 나와요. 어떤 사건이냐면 여러분, 계속 나오는 이 아람 군대, 어, 그 여러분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아이고 갑자기 어, 물속에 일곱 번 들었던 사람이 아, <laughs> 갑자기 생각나네. <laughs> 나아만 장군의 섬겼던 왕, 아람 왕. 예. 그 아람 왕이요. 나아만 장군이 그때 잠깐 말씀드렸지만 나아만 장, 왕, 아람의 왕이 나아만 장군. 나아만 장군은 아람 왕을, 아람의 나라를 어떻게 보면 구한 장군으로 소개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대단한 장군이잖아요. 근데 아람 왕이 어, 문서를 보내서 치유해달라고 이스라엘 보냈잖아요. 근데 뭐 엘리사한테 가가지고 치유함을 받았죠. 그리고 이 나아만 장군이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그 엘리사에게 부탁을 하죠. 뭐라 그러냐면, 내가 다시 돌아가면 내 왕 아람 왕이 늘 성전에 그, 그, 그 성전에 들어가서 우상을 섬기는데 내가 그 옆에서 같이 있어야 된다. 내가 그래서 절할 수도 있다. 그래 그를 이해, 용서해 주기를 원한다. 이런 부탁을 했을 때 엘리사가 가라 그랬어요. 근데 오늘 그 다음에 이 말씀에 보니까요, 다시 아람이 또 이스라엘 쳤으며 또 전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에 이제 누가 안 나와요? 나아만 장군이 등장을 안 해요. 나아만 장군은 전쟁에 늘 나오는 장군이에요. 근데 그 말을 고백하고 난 다음에서부터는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그나마 은퇴한 것 같아요. 왜? 뭐 하기 위해서? 하나님 잘 섬기려고. 하나님 잘 섬기려고. 저는 그렇게 해석했어요. 어. 근데 그 아람이 다시 또 이스라엘 침공했습니다. 이번엔요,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어디냐면은 사마리아예요. 사마리아. 그 사마리아를 뺑 둘러싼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납니다. 그럼 어떤 현상이 일어나겠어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성으로 들어갈 먹을 거나 물이나 이런 것들이 다 차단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 성 안에 물건값이 어떻게 폭동이 일어났냐면은 천 배가 올라가요. 천 배. 여기 표현으로, 표현으로 봤을 땐 천 배예요. 우리 지금의 현실로 말하면 지금 설렁탕 값이 거의 한 만 원 하죠? 만 원? 그게 폭동해가지고 얼마가 된 거냐면요, 설렁탕 한 천만 원이 된 거예요. 여러분 천만 원 주고 드실래요? 근데 지금 이 사마리아의 그 폭동이 그렇게 일어난 거예요. 먹지도 않는 나귀 새끼 머리가 엄청난 가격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많이 들으셨지만 어떤 사건이 났어요? 이 아람 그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왕이 지금 누구냐면 아합의 아들인 여호람이에요. 여호람이 순찰을 도는 거예요. 민생을 살피게 있다 이겠죠. 예.
근데 순찰 돌다가 두 여인이 이 왕에게 와서 판결을 원합니다. 무슨 판결을 원하냐면 먹을 게 없으니까. 먹을 게 없으면은 뭐 이 정도까지 가나 봅니다. 오늘은 내 자식 삶아서 먹고 내일은 너의 자식 삶아서 먹자. 이게 말이 돼요? 그 정도로 지금 성안이 꼴이 그렇게 됐다는 거예요. 근데 약속을 하고 오늘 어제는 내 아들을 삶아서 같이 나눠 먹었나 봐요. 아, 말하기도 끔찍하네요. 그런데 오늘 너의 아들 삶아서 먹자고 하니까 이 엄마가 겁이 났나 보죠? 아씨, 안 된다고. 그러니 먼저 삶아 먹은 이 엄마, 이 말이 좀 아이고 무서워. 어? 얼마나 마음이 그래요. 그랬더니 아유, 판결을 원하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건 판결하고 안 하고 이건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요. 이건 완전 나라가 완전 망해버린 거예요. 그러니 이 성경 말씀에 여호람이요 옷을 찢었다 그랬어요. 옷을 찢었는데 그 안에 뭐가 있었냐? 베옷이 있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사람이 베옷을 입었다는 것은 어떤 마음의 자세를 말하냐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호람도 이 상황을 보니까 아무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 네, 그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우리 한번 말씀 봅시다. 열왕기하 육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돌아오지 못하나니. 이십사 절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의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에 크게 줄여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비둘기 똥 사분의 일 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여러분, 비둘기 똥을 누가 먹어요? 아주 가격이 폭등해버린 거예요. 천배로, 천배로. 자, 그래서 이 여호람이 그런 상황에서 그 두 여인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아주 그냥 왕으로서는 완전 미치는 일이죠. 근데 이, 여러분, 이 왕이 그 얘기를 듣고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명색이 그래도 왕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아니긴 한데 왜 늘 옆에 누가 있었어요? 왼수 같은 사람이지만 엘리사가 늘 있었어요. 그 엘리사가 한 능력을 늘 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계신 거 안다고요. 여러분, 근데 이 여호람이요, 이 하루를 못 참고 분노를 냅니다. 어떻게 분노를 내냐? 야, 엘리사 당장 잡아. 이 엘리사의 목을 그냥 쳐버리겠대. 안 쳐, 목을 못 치면 내 목을 치겠다는 이거 아주 막말을 막 해버립니다.
뭐 볼까요? 삼십 절, 삼십일 절. 아주 엘리사를 저주하고 뭐 하나님이고 나발이고 막 이런 표현을 다 쓰는 거예요. 자, 삼십 절 시작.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그가 성 위로 지나갈 때 백성이 본즉 그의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삼십일 절. 왕이 이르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아, 저주를 하는 거예요, 엘리사를요. 여러분, 성급한 판단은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금물이에요. 잊지 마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성급한 판단하면 안 돼요. 여러분, 뒤에 말씀은 계속 이번 말했지만 하루만 견디면 됐거든요. 근데 그 하루를 못 견딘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인내는요, 보석과도 같아요. 예, 네, 보석과도 같아요. 위기가 있을 때 여러분 무조건 인내예요. 말씀이 여러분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 말씀 보시면 여러분, 어, 로마서 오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면 이런 말씀 여러분 잘 아시죠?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을, 환난은 뭐를? 인내를. 우리 삶 가운데 환난이 있어요? 무조건 인내예요. 그러면 인내는 뭐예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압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에 있어서 환난은 무조건 인내예요, 여러분. 뭐 거기에 다른 거 말을 붙일 이유가 없어요. 무조건 인내예요. 그래 어쩌면 여러분, 내가 할 일은요, 이 아 여호람이 해야 할 일은요, 그 하루만 버텼으면 됐어요. 근데 그걸 못 견디고 하나님 앞에 분노를 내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욕했다는 것은요, 누굴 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욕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제가 월요일 날 저기 인천 서구에 모임, 목회자 모임 좀 이렇게 있어서 제 아내랑 같이 좀 갔다 왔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분이 누가 있냐면은, 어, 그분은 이제 목사님은 아니신데, 어, 성악을 하는 분이 있어요. 어, 근데 뭐 독일도 가서 유학을 하고, 어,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목소리 참 좋아요. 뭐 유학까지 갔다 왔으니 이제 여기 한국에 와서 이제 뭘 해야 돼요? 뭐 자기 그 성악을 해야죠. 그래서 시립합창단을 막 알아봤대요. 어, 시립합창도 되게 어렵더군요. 그래서 막 알아봤더니 한 명을 뽑는데 구십 명이 모였다는 거예요. 근데 그 중에 그분이 뽑혀서 오 위 안에 든 다섯 명을 뽑은 거예요, 우선. 근데 그 다섯 명이 뽑힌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이 생각, 아, 잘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대요. 근데 떨어졌어요.
그러고 나서 그분 말이 그래요. 집에 가서 얼마나 하나님 원망했는지 모르는데 저 이불에 처박아가지고 <laughs> 아니 이왕에 그냥 떨어질 거면 차라리 처음부터 떨어지지. 응? 그, 그거 다섯 명 붙여놓고 괜히 기대하게 하셔가지고 하나님 어? 왜 그렇게 하시냐면서 하나님 얼마나 원망했는지 모른대요. 그러면서 그 이후서부터 뭘 계속 이렇게 합찬다 해도 지어놓고 해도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계속. 그런데 여러분, 그분이 지금 어떤 일을 하시냐면 성악하고 관련되지 않은 정, 정말 어울리지 않은 일을 하세요. 그 뭐 직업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성악하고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완전 정반대 일을 하고 계세요. 근데 여러분, 그분이 마지막에 이런 말을 했어요. 뭐라 했냐면, 목사님, 제가 그때 그 원망하는 것이 너무 후회가 된다고. 지금 와서 생각하니까 그때 원망한 것이 제 마음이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오늘을 감사합니다. 음, 오늘을 내게 주신 이 오늘을 최선을 다해서 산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그분이 그래요. 최선을 다해서 사니까요, 하나님이 어떻게 길을 열어주시냐면, 그분이 그 잡 일을 하면서 어떤 동호회 모임에 갔는데 그 노래하는 분들의 동호회 모임 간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지휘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좀 많이 좀 괜찮으신 분인가 봐요. 레벨이 좀 많이 높으신 거예요. 근데 그분이 계속 자기한테 뭐라 하냐면, 너 목소리 너무 좋다. 너 너무 좋다. 너 시험 다시 또 봐라. 계속 자기한테 <laughs> 이렇게 뭔가 자신감을 계속 주신다는 거예요. 아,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딱 듣는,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아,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뭐 할 때? 뭐 할 때? 그냥 내가 내게 주신 이 하루가 꼭 성악이 아니라 그냥 내게 주신 일에 대해서 뭐 할 때? 어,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후회하는 거예요. 내가 그때 후회하지 않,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어. 그래도 돌아왔다는 게 감사한 거죠. 네. 이 여호람이 마찬가지예요. 이런 말 하면 안 돼요. 네. 자기가 이렇게 말했잖아요. 말 그대로 돼요. 엘리사 목 날라갔어요? 안 날라갔어요? 안 날라갔어요. 자기 목이 날아갈 상황이 된 거예요, 이제는요. 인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씨 뿌리는 비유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어요. 우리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뿌렸는데 뭐 돌밭, 길가밭, 가시밭, 그다음에 좋은 밭. 좋은 밭에 떨어졌을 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보세요. 누가복음 팔 장 십오 절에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그 다음에 뭐라 하냐면 인내로 결실을 맺느니라. 뭐로? 무조건 인내예요. 버티셔야 돼요. 버티셔야 돼요. 어. 내 입술을 재주면 안 돼요. 내 생각으로 재주면 안 되고요. 네. 하루를 버틴, 여러분 오늘 말씀 준비하다 보니까 하루를 버티면 그게 믿음이에요. 하루를 버티는 게 실력이에요. 어, 어, 실력이에요, 여러분. 자, 그럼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하셨냐? 응? 비둘기 똥도 돈이 없어서 못 사먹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 어떻게 해결하시냐? 야, 하나님이요. 하여튼 놀라워. 자, <laughs> 어떻게 해결하셨냐 한번 봅시다. 자, 칠 장 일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언제? 하루에요. 내일 이맘때. 시작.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니. 원래대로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주 폭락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대로의 가격으로 이게 정상 회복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 여호람 왕을 모시고 왔던 그 옆에 있는 어떠한 그 장관이 그 얘기를 듣, 들으니까 뭐라 하냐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심한 거죠. 아니 지금 이 성 안에 보십시오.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애 잡아먹는 상황인데 지금 상황이 내일이요? 아니 지금 몇 주를 보내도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내일이라고 그게 바뀌겠냐고. 하늘에서 창문을 열어가지고 무슨 먹을 걸 쏟아 붓, 붓지 않는 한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겠냐고 하고, 이 또한 이 사람 뭐 한 거야? 말로 저주를 퍼붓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막 분노하면 안 돼. 오늘 그 말씀을 많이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말이 많아요. 보실래요? 어떻게 말하는지? 이 절 말씀 보세요. 이 절 시작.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아유, 이런 저주가 어디 있어요. 회복이 된 걸 눈으로 봤는데 먹지를 못해. 정말 뒤에 가면요, 성문에서 그 상을 보다가 이렇게 밟혀 죽어요. 먹지도 못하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하루를 참고 버티고 인내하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여러분 두려우세요? 위기가 있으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요, 그 두려움이 사라져요. 그러니까 버티셔서 하나님 일하는 걸 보셔야 돼요. 제가 그때 말씀드렸지만 우리 전에 말씀 가운데 엘리사를 잡으려고 뭔가를 아람이 맨날 작전을 짜도 계속 그게 들통이 나니까 그게 이유가 뭐냐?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에게 하나님이 늘 가르쳐 준다 이거예요. 그랬더니 엘리사 잡으러 가자. 갔죠. 말과 병거로 아주 그 엘리사가 사고 있는 주변을 삥 둘러쌌습니다. 게하시가, 그의 종 게하시가 어떻게 해요? 두려워 떨고 있었어요. 근데 엘리사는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왜요? 엘리사 눈에 보이는 게 있어요. 엘리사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눈에 보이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근데 게하시 눈에는 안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하나님께 게하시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아, 그랬더니 아람은 말과 병거로 왔지만 하나님은요, 불말과 불병거로 그 주변을 꽉 메운 거예요. 그러니까 게하시의 두려움이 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두려울 수 있죠. 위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건요, 우리가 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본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소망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오늘을 버티는 거예요. 버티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일하신다고요. 그러니 함부로 내 말 입술로 막 저주하고 분노하고 하시면 안 돼요. 어, 버티셔야 돼요. 버티셔야 돼요. 자, 어떻게 일하시냐? 여러분, 자, 아, 이 말씀 드려야지. 똑같은 상황에서요, 여러분, 완전 다르게 반응했던 신약의 인물도 있어요. 여러분도 너무 잘 아는 사람이에요. 주의 천사가 왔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어. 그랬더니 이 여인이 말합니다. 아니, 저는 처녀인데 어떻게 애를 낳습니까? 천사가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어. 그랬더니 이 마리아가 뭐라 말합니까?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여호람도 그렇고 이 여호람 옆에 있었던 이 장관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엘리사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떨어지면 뭐만 하시면 돼요, 여러분? 아멘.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이게 마리아가 하는 행동이에요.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 그 다음에 아멘 하니까, 고백하니까, 듣고 순종하니까 누가 일하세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눈으로 계속 보잖아요. 배가 불어오르잖아요.
그러니 두려, 죽음도 두렵지가 않은 거죠. 왜 그 상황이면은 뻔히 죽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기 남편 두지 않고 의심 살 수 있는 뻔한 상황이니까. 그럼에도 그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자, 마지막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냐 한번 봅시다, 여러분. 하나님의 여러분 소리를 이용하시네요. 요거 잘 보셔야 돼요. 보세요. 자, 저 한번 보실래요? 하나님이 일하시는데요, 어떻게 하시냐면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도 하시자면요, 여러분들의 환경을 이용하십니다. 근데 그 환경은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부분이에요. 근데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그 환경을 하나님이 이용하셔서 아주 말도 안 되게 일을 하시는데, 무슨 소리냐? 이 지형을 잘 알아셔야 되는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위가 지금, 지금 지도로 본다면 시리아, 다마스커스, 수도가 다마스커스, 그 시리아, 시리아. 성경으로 말하면 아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가 지금 이스라엘을, 북이스라엘을 침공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그 아람이라는 나라 위에 또 어떤 나라가 있냐면요, 여러분, 헷, 성경은 헷이라 그랬어요. 헷 쪽. 근데 그 사람들은요, 어떤 민족이냐면요, 철기를 이용하는 민족이에요. 그 당시에 철기를 이용한다는 건요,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이 있는데 아람이 침공했어요. 근데 그 아람의 위에 헷이라는 족속이 있는데 이 아람이 이스라엘을 치면 어떤 마음이 있겠어요? 두렵겠죠. 어떤 두려움? 위에 있는 헷이 자기네 나라를 침공할까 봐 두렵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스라엘의 아래 남쪽에는요, 지금의 애굽, 이집트, 그 당시 애굽은요 최강의 군대예요. 그게 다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 이 아람이라는 나라는요, 빨리 사마리아를 둘러싸서 빨리 정복하고 자기네 나라로 빨리 가야 돼요. 너무 늦어 늦어 그러다 보면 다른 나라가 자기네 나라를 침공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요, 그걸 이용하시는 거예요. 소리를 내시는데 갑자기 막 말발굽 소리, 뭐 그냥 군대가 들어온 소리들을 막 그들 그 아람 군대에 환청이 들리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들 아람 군인들이 공황장애가 온 거예요. 야, 이 이스라엘이 헷과 이 애굽의 나라를 모아서 우리를 치나 보다. 그러니 지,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 식량 다 내팽개치고요, 그냥 주랭날 친 거예요. 하나님이요, 소리를 이용하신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칠 장 육 절. 이 칠 장 육 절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자, 시작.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 소리와 큰 군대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어디? 헷 사람의 왕들과 또 어디? 애굽 왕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그러니까 용병을 샀다 이거죠. 이걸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사람 여호람이 생각이나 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요, 그 지형을 이용하셔서요 문제를 해결하신 하나님이시죠. 아, 우리 하나님 진짜 너무 멋진 하나님이시죠. 네. 상상도 할 수 없, 그러니까 인간으로서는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오시면서 신앙생활 하시면서 그런 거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저도 너무 많아요. 하나님 정말 사람도 이용하셔서 도우시지만 내 환경을 이용하셔서 또 하나님이 일을 하시더라고요. 너무도 많아요. 지금 이 상황이 바로 그 말씀이에요. 저도 말씀 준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한국전쟁이 일어났을 때 북한이 남침을 했었을 때 서울을 금방 침공해가지고 정복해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도 미스테리가 뭐냐면 만약에 그 북한이 서울을 점령하고 나서 그 점령하자마자 바로 또 내려갔으면 우리는 낙동강에서 끝났습니다. 근데 이 북한군들이 사, 서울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삼 일을 거기서 머물렀어요. 삼 일을. 왜 삼 일을 머무른지 몰라요. 물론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뭐 소련군이 뭐 아직 뭐 내려가지 말라 뭐 그런 얘기도 있고 또 내부적으로 막 그런 얘기 있는데 여러분들 딱 드는 생각은 뭐예요? 권사님 어떤 생각 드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우리 건국전쟁도 보면 이승만 대통령 아주 다시 재평가받고 막 그러잖아요. 누가 하시는 거예요? 답이 없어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답을 찾으려면 답이 없어요. 하나님 하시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믿어요. 하나님 하셨어요. 하나님 하셨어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할 때 뭐 하시라고요? 순종. 순종하고 뭐 하시면 돼요? 인내하시면 돼요. 하루를 버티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일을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하루를 일을 버티지 못하니까요, 인생 망쳐버리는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인내는요, 보석과도 같은 거예요. 예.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늘 그래서 제목을 이렇게 한 거예요. 듣고 순종하는 디엔에이. 우리 이 몸을 듣고 순종하는 디엔에이로 만들어야 돼요. 어떤 상황이 와도 그냥 무조건 아멘. 어떤 상황이 와도 하나님 아멘.
이 상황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그러니 앞으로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거예요. 믿어요. 예, 네, 저는 믿어요. 제, 저는 하루를 살아, 새벽에 와서 기도할 때 하루를 이렇게 고백하고 시작합니다. 오늘 이십사 시간은요, 하나님이 고르고 골라서 내게 가장 좋은 하루를 주신 거예요. 전 그렇게 시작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고르고 골라서 주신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그 이십사 시간 안에 일하는 모든 일들에서 저는 무조건 아멘이에요. 인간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 어 이거 막 좀 잘못되는 것 같고 부정적인 거야? 전 그래도 아멘이에요. 왜? 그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가장 좋은, 가장 완전한 방법으로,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이십사 시간을 주신 거기 때문에 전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요. 오늘 여러분들도 그런 믿음으로 나갔으면 좋겠어요. 네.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 책임 안 지시겠어요? 네. 하나님 책임지십니다. 늘 반복하고 말씀드리지만 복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라 했어요. 이걸 꼭 잊지 마세요. 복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간절히 축복합니다.